아침입니다. 어, 어제도 그 맛싸 성경 사신 분이, 목사님 한 분이 연락이 왔습니다. 뭐 제 전화번호가 다 적혀 있으니까요. 어, 원문 성경, 뭐 매일 성경을 큐티하시는 목사님이신데, 매일 성경에서 보고 이제 본문을 보니까 어, 특별히 그 야곱이 조용히 있었다, 뭐 그런 본문들이 히브리어 우리 이제 맛싸 성경 괄호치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조용하다는 뜻이 어, 그, 그야말로 어, 이 탐, 예, 탐이란 말은 또 여러 가지 뜻이 있죠. 예, 그래서 어, 그게 이제 거기에 뜻에 대해서 어, 질문이 왔더라고요. 결론은 뭐냐면 우리가 원문은 상당히 좀 다르게 연구를 해야 되고 뜻이 다릅니다. 그게 뭐 조용하다는 뜻은 없거든요. 탐은. 결론은 뭐냐면 우리가 원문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원문 성경의 뜻대로 봐야 되고, 뭐 사천 년에서 뭐 사천오백 년 정도, 어, 적어도 어, 삼천오백 년, 참 사천 년 전, 거의 삼, 사천 년 전 되는 이 구약 성경, 또 신약은 이천 년, 이걸 갖다가 오늘날 그냥 한글 성경으로 쭉 읽으니까 오늘 어제 적힌 성경처럼 이해는 하는데, 문제는 원문의 뜻하고 상관없이 읽는다는 거죠. 또 뭐 교회에서 일 년에 일 독 이상 하고, 또 뭐 어떤 사람은 백 독도 했는데, 문제는 의미를 다르게 읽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뭐 원문이 또 여러 가지 또 논란이 있는 본문도 있습니다. 다양한 뜻이 제시되는 것도 있고요. 그러나 중요한 거는 어, 여러분들이 원문을 읽는 게 제일 좋고요. 원문 표준, 원문을 표준으로. 그러나 안 되면 원문을 좀 더 어, 정확하게 여러 가지 의미에서 읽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맛싸 성경이 필요하고요. 어, 그런 의미에서 우리 맛싸 성경은 어, 일 년 동안 예, 계속 어, 성경이 잘못 어, 번역되었다 이런 것을 제보를 받고 또 교정하고 있고, 또 맛싸도 어, 윤문에서 계속 교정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제까지 거의 뭐 오늘 다섯 장만 더 읽으면 삼십 퍼센트 정도 이제 마치는데요. 천백팔십구 장에. 그런데 어, 어제까지 이제 특별히 신약에서는 요한계시록하고 또, 어, 히브리서, 어, 올려놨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오디오 성경을 볼 수 있고요. 어, 그간 우리가 이, 있어왔던 여러 가지 이제 좀 너무 일방적인 그런 번역들, 뭐 제사장, 제사장이라는 말은, 어, 쓰면 안 됩니다. 솔직히. 왜냐하면 하나님의 제사라는 여러분 단어를 찾아보세요. 물론 뭐 사전마다 좀 다르긴 한데 거의 다 옛날 한글 사전에 보면 제사장은 어, 죽은 사람에게 드리는 제사를 드리는 맡은, 맡은 장 이런 뜻이에요. 물론 그것이 뭐 기독교에서도 뭐 예의를 집회, 어, 집회를 하는 사람, 예, 그렇게 돼 있기는 하, 그거는 최근에 이제 사전들이 성경이 적힌 거 보고 그렇게 하는 거고요. 원래 제사라는 뜻은 그런 거예요. 어, 하나님의 일하는 사람이 제사를 드리는 사람 아닙니다. 예, 제사장이란 단어는 없어져야 되고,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원문하고도 맞지도 않고 코헨, 예, 그리고 가돌 코헨 대제사장도 그렇게 쓰면 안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 히브리서 보면요, 예수님은 대제사장이 아니고 대성직자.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제사장이라는 단어를 쓰고는 있어요. 누구냐 하면은 주로 이제 이방 신을 섬기는 사람들에게는 제사장을 썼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제사장이라고 안 하고 성직자라고 했습니다. 이런 거 하나도 신학이 들어있고 분명한 주관이 들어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이런 것들을 쭉 보면 어, 맛싸 성경도 보시고요. 어, 맛싸 성경은 어, 말씀드리지만 사신 분들은 다 보상 판매가 돼요. 이 판에 나올 때 종이값만 받고 일 판 사신 분들. 그렇기 때문에 일 판 남은 것만 백 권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 다 구입하시기를 바라고, 그 다음에 맛싸 큐티는 꼭 하셔야 돼요. 예, 지금 뭐 많은 분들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원문을 자꾸 읽어야 어, 엉터리로 번역되어 있는, 예, 뭐 어떤 번역이든지 간에 한글 번역은 틀릴 수 있습니다. 뭐 저도 틀리, 틀릴 수도 있고, 그래서 계속 교정하고 있잖아요. 어, 원문에서 그대로 읽는 게 제일 좋지만 어쨌든 어, 원문대로 원래 예, 성경은 원문이 예, 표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건 피할 수가 없어요. 한글 성경 뭐 백독했다 자랑할 거 아닙니다. 물론 뭐 많이 읽어서 좋긴 한데 잘못 백 번 읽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원문을 백독했다 이러면 뭐 대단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읽는, 예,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다. 우리가 왜 이 원문을 갖다가 지금 사 년째 지금 계속 하고 있을까요? 예, 쓸데없는 짓 하고 뭐 안 해도 되는 거 하는 겁니까? 그런 게 아니죠. 예, 원문을 읽으면 더 정확하게 읽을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오늘 어, 오 분 정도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바, 이카크, 취했다, 로. 그가 취했죠. 그를 위해서 취했죠. 어, 그를 위해서 취했어요. 어, 헤레시는 그릇이에요. 그릇. 헤레시, 그릇. 그리고 레, 레는 부정사 뭐뭐 하려고. 그 다음에 이트는 히트파일이겠죠. 어, 가레드는 긁다 이 말이야. 긁다 이렇게 우리가 어, 지금 피부병이 나가지고 너무 가려워서 보 그, 그에게. 그리고 어, 배후 그는 요셉 앉아 있었다. 베토 가운데 하 에페르. 에페르는 이제 어, 잿더미 또는 먼지, 흙 뭐 이런 거죠. 하 그 잿더미 위에 앉아 있었다. 구 절. 그리고 바 어, 토메르 여자가 말했겠죠. 삼 인칭 여성 어, 로 그에게 말했다. 이시토 에셰트는 이제 아내입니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말했죠. 어, 오드하. 그리고 עוד는 뭐뭐까지, 아직, 예, 너는 아직까지 מהחזיק, 하지크는 어, 그야말로 어, 붙들다, 어, 하자크가 붙들다, 붙잡다 이런 말이 있어요. 베 예, 투 투마테하 너의 온전함 또는 너의 정직함을 붙들고 있느냐. 바레크, 바레크 뭐 사실 이거는 저주하다라고 번역합니다. 성경이 정반대의 뜻으로 번역되는 경우가 많아요. 바레크는 원래는 어, 축복하다는 건데 엘로힘 하나님을 축복하고 하나님 축복하고 죽으라잉 뭐 이런 느낌이니까 뭐 의미상은 저주하다 이렇게도 번역해요. 근데 이제 드러난 거는 송축하고 어, מות. 그래서 이런 게 정반대로 이렇게 적혀 있는 의미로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한글 성경에는 거의 저주하고 죽으라 뭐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원래는 이제 바라카가 이 축복하다기 때문에 이게 의미상으로 축복하고 죽어라 이 의미상으로 이제 그런 뜻으로 이제 해석할 수 있지만 저는 이제 양쪽을 다 적었습니다. 그래서 원문이 중요한 겁니다. 자, 십 절에 어 그리고 그가 말했죠. 그렇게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어, 죽으라, מות, 죽으라, 어, 송축하고 죽으라 또는 저주하고 죽으라. 그러니까 그 여자애가 말했죠. כדבר, 다베, 다베르, 내가 다베르 그 여자가 어, 말을 하고 있다. 아, 하나 같은 נבלה는요. 나발은 나발 여러분 아시죠? 나발이 이제 그 사람 이름이었잖아요. 그게 이제 어리석은 자라는 뜻이거든요. 어리석은 자들 중에 하나, אחת. 이건 복수잖아요. 그죠? 그렇게 תדברי 너는 말하고 있다. גם 또한 את הטוב 예. 어, 그 중에 말을 하고 있고 또한 좋은 거 הטוב은 복도 되고 좋은 것도 돼요. 우리나라 성경은 주로 복만 이야기하는데 제가 뭐 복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 있어요. 그래 좋은 것도 우리가 נקבל, נקבל은 이제 피엘형 어, 받았으니까 קבל은 이제 קבל, receive 받다는 말이에요. מאת 하나님께로부터 האלוהים 우리가 받았지 않느냐. 그러니 את הרע 재앙 뭐 어려움도 לא נקבל 받지 않겠느냐. בכל 모든 것을 통해서 זאת 이것을 통해서 לא 그리고 חטא 그는 죄를 짓지 않았다. 욥 욥이 주어죠. חטא는 죄를 짓다고 로는 않았다. 그리고 בי 어, שפתיו 그의 입술로 שפת는 입술이에요. פה는 입이고요. שפתי 예, 그렇게 되죠. 오늘 몇 절까지입니까? 십삼 절까지.
그리고 그들은 이슈, ישמעו 들었다. 아, 그리고 그들은 들었죠. 십일 절. 어, 누구예요? 셸, 셸로셰트 레에 욥의 친구들이에요. 에, 레에, 레에가 이제 친구들이죠. 세, 세 명이 את כל 이 모든 הרע 재앙을 요 두 개 합해 가지고 어, 그 수식되죠. 이 재앙, 이 그리고 모든 재앙을 인해서 הבא 왔다, הבא בא가 오다 이 말이죠. 왔다 אליו 그에게 왔다. 그리고 어, ויבוא 그들이 보아 어, 왔죠. 들어 들어왔죠. איש 왔죠. איש 어, 그리고 어, 누가 왔냐면 그 איש מ 예, 그 다음에 מקומו 예, 그래서 מקומו 여기 보면 어, 그 다음에 엘리바스 예, 나오죠. 엘리바스 엘리바스 테만 예, 여기 테만 예, 요 테만이 테만 사람 엘리바스가 엘리바스가 왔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우비 어, 레다드 하 슈히 사람 예, 그다음 빌다드죠. 예, 그래서 우리나라 성경에는 이제 빌다드 이렇게 끊어지니까요. 여기까지 빌다드 예, 빌다드 빌다드 엘리바스 빌다드 그리고 초파르 소, 소발 소발 하는데 너무 발음이 달라서 제가 초파르로 바꿨어요. 왜냐하면 소발 하니까 뭐 소의 발 같은 느낌이 드니 초파르죠. 그죠? 예, 그래서 나아만 사람 초팔 이런 사람들이 어, מקום 그 מקום 장소에서부터 그의 장소에서부터 왔다 이 말이죠. 그리고 어 여기까지 이제 친구 이름 좀 했고요. 봐 그리고 어 그들이 이제 왔고 그 다음에 그들은 어 여기 보면 이파아드 파아드 야아드가 이제 어 여기 보면 여러분들 보세요. 어 그리고 어 야아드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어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그 어, 그걸로 봤네요. 예, 만났다. arrive, designate, arrive, 만났다. 그리고 그들은 만났다. 그죠? 이팔 그들은 만났다. 함께 세 사람이 만나서 어, לבוא 가려고. 우리가 뭐 꼭 좀 어려움 당했을 때 혼자 가면 그러니까 같이 가려고. 그리고 לנוד, נוד는 이제 동정하다, show sympathy 이런 뜻이 있어요. 여기에 נוד 동정하려고. 그러니까 어 뭐 조문한다든지 죽어서 아니면은 이제 어려움 거의 조문 상황도 있죠. 아들 죽었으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ולנחם 예, 위로하려고. 그래서 조문하고 위로하려고 이제 모여서 같이 갔다. 이 נוד 여기 동정하다 이거 나오죠. 제 머리 위에 보시, 보십시오. 그리고 נחם, נחמ은 위로하다.
자, 그리고 그래서 וישמעו 들었다. 그들은 어, 뭐를 들었어요? 십이 절에. 그리고 그들은 멀리서부터 눈을 들었죠. 에, עיניהם 그들의 눈들을 에, 들었죠. 이런 목을 들어서 מרחוק 멀리서부터. 그리고 ולא 하지 않았다. 그리고 הכירוהו 여기 보면 어, 여기 קרא죠, 카죠. נקר죠. נקר는 인식하다, recognize 이런 뜻이에요. 눈이 빠졌어요. 눈, 코프, 레시. 그래서 히필, 히필형인데 히가 들어갔잖아요. 히. 어, 동사의 일곱 가지 stem 중에서 히필형. 그러니까 인, 어, 알아볼 수가 없었다. 그리고 전면은 후니까 그를 알아볼 수가 없었다. 예, 그들은 예, 그를 알아볼 수, 너무 상황이 엉망이고 얼굴도 이상하고 막 병 걸려 있으니까요. 그래서 ישאו 그리고 그들은 들었죠. קולם 콜이 이제 목소리거든요. 그들의 목소리를 그러니까 소리를 높여 울, 어, 높이 높여서 그리고 בכה בכה는 울었다 이 말이에요. 그들은 울었죠. 삼인칭 복수. 그리고 어, קרע קרע는 찢다 이 말이에요. קרע 그들은 찢었죠. איש 각자 메 에, 메 메오리 מעילי מעיל이 옷이에요. 그의 옷을 막 걷어서 팍 찢었겠죠. 회개하고 자복하고 뭐 안타까워하는 그런 마음이죠. 그리고 זרק זרק는 뭐냐면요. זרק는 어 זרק는 이제 뿌리다 이 말이에요. 그들은 뿌렸다. עפר 흙을 막 어? 어디에 그들의 머리 위에. 그래서 그 당시의 습관은 오늘 어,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지만 옷을 찢고 회개하고 막 이렇게 기도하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흙을 이 זרק 뿌리고 그리고 השמימה 마, 마가 붙으면요 뭐뭐로 이 말이에요. 뭐뭐로 어 그죠? אדמה 뭐뭐에 שמ은 거긴데 שמה 이런 거기로 이런 말이죠. 그리고 여기는 שמימה는 하늘인데 하늘로 흙을 막 하늘로 막 이렇게 뿌린 거죠. 회개하고 막 자복하고 그냥 안타까워하는. 그리고 나서 이제 그들이 뭐 했냐면 어, 앉아 있었죠. ישב 앉아 있었죠. 어떤 그와 함께 그죠? לארץ 땅에서 שבעת 일곱 ימים 낮과 그리고 שבעת 일곱 לילות לילות죠 밤을. 그래서 אין 어떤 것도 דבר 말하지 않았다. 이 דבר 이것도 마찬가지죠. 분사형인데 말하는 것을 그에게 하지 않았다. 말이 필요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뭐 말, 말도 필요하지만 너무 상황이 힘드니까 어, דבר 어떤 말도 할 수가 없었죠. 말을 말할 수가 없었죠. כי 이는 ראו 삼인칭 복수죠. 그들이 봤죠. 뭐를요? כי that 이하를 본 거예요. 요때는 that로 해야 돼. That 이하. גדול 크다. 그리고 הכאב כאב라는 거는 이제 어, 고통이 크다. 그리고 מאוד는 매우 매우 대단히 고통이 그 고통이 컸기 때문에 또는 컸던 것을 ראו 그들이 보았다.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예, 너무 대단히 큰 것을 우리나라 성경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 두, 두 개를 다 넣어야 되는데 한번 볼까요? 심심하니까. 어, 욥기 이 장 한번 볼까요? 잠시만요. 이게 욥기, 욥기 이 장 십삼 절. 욥기 이 장 십삼 절. 여러 가지 번역들을 한번 보면은, 어, 여보 곤고한 상황을 봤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번역이 안 돼 있잖아요. 여기 보면 메오도도 있고 가돌도 있는데 개역 성경에서는 어, 뭐라 해야 되나, 곤고함만 있고 고통이 심함 하나만 있잖아요. 하자크 정도면 있고, 어, 그러니까 대단히 큰 것, 히브리어 두 개를 다 넣어요. 대단히 큰 것, 두 개 넣은 데도 있네요. 고통당하면 너무 처참했다. 이 직역을 했지만 너무나 커. 두 개 정도 넣어야 돼요. 우리말 성경. 이런 것들이 이제, 그래, 결론은 뭐냐면요. 여러분, 한글 성경은 한글 성경입니다. 번역입니다. 번역본 보고 뭐 그것이 맞다 틀리다 물론 뭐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원문 성경 읽는 게 제일 낫고요. 그 다음에 그게 힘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번역했다, 뭐 그런 정도 느낌을 보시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한글 성경 가지고 이야기하시면 안 돼요. 예, 원문 가지고 이야기해야 돼요. 그래서 어, 정말 이 시대에 원문을 보는 건 힘들기 때문에 시대적인 차, 어, 차이, 언어적인 공부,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우리가 이 원문 성경이 포, 표준입니다. 여러분들 그것만이라도 우리가 알아야 돼요. 너무 그냥 한글로 마음대로 번역해가지고 우리 마음대로 해석하고 막 이해하면 안 되는 거죠. 일부러 마음대로 하려고 한 건 아니겠죠. 예, 시대적인 그런 어려움이 있고 언어적인 어려움이 있고 또 학문적인 어, 이때까지 한계가 있었고 우리나라 교회의 연구, 연구의 한계가 있었고, 그러나 이제 우리나라도 세계적인 예, 성경 연구 또 기독교 강국이잖아요. 이제 원문 성경 읽어야 됩니다. 어린 학생들한테 원문을 가르쳐야 됩니다. 신학교에서도 더 이상 뭐 원문 공부 안 하면 안 됩니다. 너무 쉽게 하려면 안 돼요. 원문을 공부해야 됩니다. 새로운 분위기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국 교회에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좋은 아침, 좋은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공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